절대 그 계약 서명하시면 안 됩니다. 수조원 규모 인수합병 현장에서 갑자기 나타난 청소부의 충격적인 한마디. 그 순간 회의실이 얼어붙었고 모든 임원들이 경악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밝혀진 이 청소부의 진짜 정체를 알고 회사 전체가 뒤바뀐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서울 강남의 마천루 사이로 아침 햇살이 스며들던 그날, 동아그룹 본사 32층 회의실은 긴장으로 가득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도심의 풍경이 평온해 보이지만 이곳만은 달랐죠. 수조원 규모의 인수합병 계약이 성사되기까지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았거든요. 윤도현은 회의실 한가운데 앉아 있었습니다. 35살의 나이에 동아그룹을 이끄는 젊은 최고 경영자. 그는 오늘 이 계약으로 회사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려 했어요. 아버지 윤철수가 15년 전 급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후 무너져가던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도 바로 도현이었죠. 대표님, 상대방 측에서 최종 검토가 끝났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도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오전 10시 정각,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었죠. 회의실 안에는 김영국 부회장을 비롯해 주요 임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정혜성 법률 고문도 두꺼운 계약서 뭉치를 앞에 두고 마지막 점검을 하고 있었어요. 분위기는 긴장되면서도 기대감으로 충만했습니다. 이 계약이 성사되면 동아그룹은 업계 선두로 올라설 수 있거든요. 도현은 아버지의 사진이 걸린 벽을 바라봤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아버지의 눈빛이 자신을 지켜보는 것 같았어요. 아버지, 이번에는 제가 회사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 가겠습니다. 속으로 다짐하며 펜을 손에 쥐었죠. 모든 임원들의 시선이 도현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회의실 구석에서 조용히 청소를 하던 사람이 있었죠. 45살의 강민정, 이제 막 입사한 신입 청소부였어요. 평소라면 누구도 신경 쓰지 않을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민정의 움직임은 달랐어요. 청소도구를 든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고 눈빛에는 무언가 결연한 의지가 서려 있었거든요. 민정은 청소차를 밀며 천천히 회의 테이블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평소 같으면 눈에 띄지 않으려 조심스럽게 움직였겠지만 오늘은 달랐어요. 마음속에서 15년 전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나고 있었거든요. 바로 이 회의실에서 벌어졌던 그 끔찍한 일 말입니다. 도연이 펜을 계약서 위에 올리려는 순간 민정이 그의 옆으로 다가왔어요. 회의실 안에 모든 사람들이 계약 서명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였죠. 민정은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이대로 두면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거든요. 대표님, 민정이 작은 목소리로 도연의 귀에 속삭였어요. 절대 그 계약 서명하시면 안 됩니다. 순간 회의실 전체가 얼어붙었습니다. 펜을 들고 있던 도연의 손이 멈췄고 모든 임원들의 시선이 민정에게 쏠렸어요. 김영국 부회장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죠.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청소부가 회사 업무에 끼어드는 게 말이 됩니까? 정혜성 고문도 벌떡 일어났어요. 지금 당장 내보내십시오. 중요한 계약 현장에서 이런 소동을. 하지만 도연은 민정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거짓이나 농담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절박함과 진실성이 가득했죠. 15년간 사업을 해오면서 도연은 사람의 눈빛으로 진심을 읽는 법을 배웠거든요. 그리고 지금 민정의 눈에서는 뭔가 중대한 진실이 느껴졌습니다. 잠깐만요. 도연이 손을 들어 소란을 제지했어요. 무슨 말인지 들어보겠습니다. 회의실 안이 다시 조용해졌지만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죠. 민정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대표님, 저는 15년 전에도 이 회사에서 일했어요. 그때 전 회장님께서 똑같은 상황에서 계약서에 서명하시는 걸 봤습니다. 민정의 목소리가 점점 확신에 찼어요. 그리고 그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도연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였거든요. 김영국과 정혜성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불안해했어요. 민정의 말에 도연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15년 전 아버지의 죽음과 관련된 이야기라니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었어요. 무슨 말씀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도연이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김영국 부회장이 급히 끼어들었어요. 대표님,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에 귀 기울일 시간이 없습니다. 계약 상대방이 기다리고 있어요.
하지만 도연은 손으로 제지하며 민정을 향해 고개를 끄덕였죠. 민정은 가방에서 낡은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저는 그때도 청소부였어요. 밤늦게 회의실을 청소하던 중에 우연히 들었던 대화를 녹음했죠. 떨리는 손으로 녹음기를 켰을 때 15년 전의 목소리들이 회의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회장님이 이 계약서에 서명만 하시면 모든 게 끝날 겁니다. 회사는 우리가 접수하고. 김영국의 목소리였어요. 당시보다 조금 젊었지만 분명히 그의 음성이었죠. 법적으로는 완벽합니다. 회장님께서 나중에 뭔가 눈치채셔도 이미 늦을 거예요. 정혜성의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녹음이 끝나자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어요. 김영국과 정혜성의 얼굴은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도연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두 사람을 번갈아 봤어요. 거짓말입니다. 조작된 녹음이에요. 김영국이 소리쳤지만 목소리에는 이미 당황함이 묻어났어요. 민정이 또 다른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건 그때 제가 몰래 복사해둔 원본 계약서 초안이에요. 지금 대표님께서 서명하려는 것과 비교해보세요. 도연이 두 계약서를 나란히 놓고 살펴봤을 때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핵심 조항들이 똑같았던 거죠. 같은 패턴, 같은 함정이 곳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때 도현은 갑자기 아버지의 서재를 떠올렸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정리하면서 발견했던 일기장 말입니다. 그 일기장에는 아버지의 마지막 고민들이 적혀 있었거든요. 뭔가 이상하다. 이들이 나를 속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구심들이 빼곡히 써 있었죠. 잠깐만요. 도현이 비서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서재에서 가져온 일기장을 가져와 주세요. 10분 후 도현은 아버지의 마지막 일기를 펼쳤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찾았습니다. 김 부회장과 정 고문이 자꾸 서두르라고 한다. 왜 이렇게 급하게 할까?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다. 아버지의 마지막 글이었어요. 아버지의 일기장과 민정의 증거들이 하나씩 맞아떨어지면서 도현은 소름 끼치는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15년 전과 지금 똑같은 시나리오가 반복되고 있었던 거예요. 김영국과 정혜성이 합법적인 계약에 탈을 쓰고 회사를 차지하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말도 안 됩니다. 도현이 두 사람을 노려봤어요. 아버지를 속여서 회사를 망하게 만든 게 당신들이었단 말입니까? 김영국이 당황한 기색을 숨기려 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대표님, 그런 오해는. 하지만 목소리에서 확신이 사라졌죠. 정혜성이 재빨리 변명했습니다. 과거 일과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이 계약은 회사에 도움이 되는 정당한 거래예요. 하지만 민정이 제시한 서류들을 보면 볼수록 의심의 여지가 없었어요. 도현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만약 이 계약을 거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언론에도 발표했고 주주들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계약을 취소하면 회사 주가는 폭락할 것이고 경쟁사들에게 약점을 드러내게 될 거예요. 대표님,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민정이 간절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15년 전에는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청소부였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라야 합니다. 김영국이 다급해졌어요. 대표님, 청소부의 말을 믿고 수조 원짜리 계약을 포기하시겠습니까? 회사의 미래를 생각하세요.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배어 있었죠. 정혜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는 계약입니다. 과거와 연결 지으려는 건 억지예요. 지금 포기하면 회사가 입을 손해를 어떻게 책임지시겠습니까? 회의실 안에 다른 임원들도 당황했어요. 갑작스러운 상황에 어떤 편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죠. 시간은 계속 흘러갔고 계약 상대방에서는 연락이 계속 왔습니다. 도현은 아버지의 사진을 다시 바라봤어요. 그리고 민정의 용기 있는 행동을 생각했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가장 큰 진실을 말하고 있었죠. 만약 아버지께서 살아계신다면 뭐라고 하실까? 도현이 중얼거렸어요. 바로 그때 김영국이 최후 통첩을 던졌습니다. 대표님, 지금 당장 결정하지 않으시면 이사회에서 경영진 교체를 논의하겠습니다. 회사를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어요. 김영국의 협박에 도현은 오히려 더욱 분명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일기장을 다시 한번 펼쳐보며 그 마지막 페이지를 읽었어요. 내가 실수한다면 도현이가 언젠가는 진실을 밝혀줄 것이다. 우리 아들은 나보다 현명할 테니까. 부회장님, 도현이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아버지를 배신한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아들까지 같은 방식으로 속이려고 하시는군요. 목소리에는 분노와 실망이 섞여 있었어요. 정혜성이 급히 나섰습니다. 대표님, 감정에 휩쓸리지 마세요. 과거와 현재는 다릅니다. 지금 이 계약은 닥치세요.
도연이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어요. 15년 동안 당신들이 제게 얼마나 충직했는지, 얼마나 회사를 위했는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거짓이었군요. 민정이 조용히 다가왔어요. 대표님, 저희에게는 시간이 많지 않아요. 이들이 눈치채기 전에 진실을 공개해야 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확고했지만 눈빛에는 걱정이 가득했죠. 도연은 민정을 바라봤습니다. 이 용감한 여성이 15년 동안 진실을 간직하며 기다려왔다는 사실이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어요. 민정 씨, 당신이 없었다면 저도 아버지와 같은 길을 걸었을 겁니다. 이번에는 다르게 끝내겠습니다. 도연이 단호하게 선언했어요. 아버지가 못다한 일을 제가 완수하겠습니다. 김영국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대표님, 정말로 그러실 건가요? 그렇다면 더 이상 대표직을 유지하기 어려울 겁니다. 협박의 수위가 점점 높아졌죠. 정혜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사회 긴급회의를 소집하겠습니다. 회사에 손해를 끼치는 최고 경영자는 교체되어야 해요. 하지만 도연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욱 차분해졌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하지만 그 전에 모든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민정과 도연은 서로 눈을 마주쳤어요. 그 순간 둘 사이에는 무언의 약속이 오갔습니다. 진실을 위해 함께 싸우자는 약속 말이에요. 준비는 끝났습니다. 도연이 비서에게 말했어요. 모든 언론사에 긴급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연락하세요. 그리고 도연이 김영국과 정혜성을 날카롭게 바라봤습니다. 당신들의 과거와 현재 모든 것을 공개하겠습니다. 김영국과 정혜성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어요. 이제 진짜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상황은 도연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했습니다. 김영국과 정혜성은 15년 동안 회사 곳곳에 자신들의 세력을 심어 놓았거든요. 도연이 기자회견 준비를 지시한 지 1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이사회에서 긴급소집 통보가 왔어요. 대표님, 이사진 12명 중 9명이 긴급회의 소집에 동의했습니다. 비서가 떨리는 목소리로 보고했어요. 오늘 오후 3시에 경영진 교체 안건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도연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사회에서 교체 결정이 나면 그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거든요. 진실을 공개할 기회조차 박탈당하는 거죠. 김영국이 비웃듯 말했어요. 대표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하시고 이 모든 소동을 끝내세요. 그러면 이사회 안건도 취소하겠습니다. 여전히 협상의 여지를 남겨두며 압박했어요. 정혜성도 거들었습니다. 법적으로도 검토해봤는데 청소부의 15년 전 녹음은 증거 능력이 희박합니다. 오히려 대표님께서 회사에 손해를 끼쳤다는 이유로 배상 책임을 질 수도 있어요. 설상가상으로 계약 상대방에서도 압박이 들어왔어요. 동아그룹에서 약속된 시간까지 답변을 주지 않으면 계약 자체를 무효로 간주하겠다는 최후 통첩이었죠. 그렇게 되면 회사는 엄청난 위약금까지 물어야 했습니다. 민정이 도현 옆에 서서 말했어요. 대표님, 제가 너무 성급했나 봅니다. 15년 전처럼 또 실패하는 건 아닐까요? 그녀의 목소리에도 불안감이 묻어났어요. 언론에서도 벌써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동아그룹 내부 갈등으로 대형 계약 무산 위기라는 속보가 나갔고 주가는 이미 하락세를 보이고 있었어요. 주주들의 항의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도현은 사면초가에 몰린 기분이었어요. 어떤 선택을 해도 위험했습니다. 계약을 포기하면 회사가 큰 타격을 입고 계약을 진행하면 아버지와 같은 길을 걷게 되는 거죠. 시간이 없습니다, 대표님. 김영국이 시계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이사회까지 2시간 남았어요. 그 전에 결정하지 않으면 모든 게 끝납니다. 정혜성이 계약서를 도현 앞으로 밀어냈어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서명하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돼요. 도현은 펜을 들었다가 내려놨다가를 반복했습니다. 아버지의 사진이 자신을 실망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회사의 미래와 직원들의 생계도 생각해야 했습니다. 정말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요? 도현이 절망적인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시계 바늘이 오후 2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이사회까지 이제 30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회의실 안은 숨막히는 정적이 흘렀고 모든 시선이 도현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도현이 드디어 펜을 집어들었어요. 알겠습니다. 서명하겠습니다. 김영국과 정혜성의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스쳤죠. 민정은 절망적인 눈빛으로 도현을 바라봤습니다. 계약서 위에 펜을 올리는 순간 도현은 잠시 멈췄어요. 아버지의 마지막 일기 구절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밝혀진다. 그것이 아무리 늦더라도 말이다. 대표님? 김영국이 재촉했어요. 빨리 서명해 주세요. 도현이 고개를 들어 민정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체념과 동시에 마지막 희망이 남아 있었어요. 그 순간 도현은 결심했습니다. 아버지가 하지 못한 일을 자신이 해내겠다고요. 잠깐만요. 도현이 갑자기 일어섰어요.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에 모든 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정혜성이 불안해했어요. 대표님, 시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도현은 이미 민정에게 신호를 보냈어요. 민정이 떨리는 손으로 녹음기를 다시 꺼냈습니다. 15년 전 이 회의실에서 녹음된 진짜 대화를 들어보시죠. 안 됩니다. 김영국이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어요. 녹음기에서 나온 목소리가 회의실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 계약만 성사되면 회장은 완전히 몰락할 테지. 회사도 우리 손 안에 들어오고. 김영국의 목소리였어요. 법적으로는 문제없게 만들어놨으니 나중에 뭔가 눈치채도 소용없을 거야. 정혜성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회의실 안이 충격에 휩싸였어요. 그때 마침 기자들이 회의실 밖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문이 열리면서 카메라들이 이 장면을 포착했습니다. 도현이 계약서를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것을 두 동강으로 찢어버렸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진실 위에 다시 세우겠습니다. 김영국과 정혜성은 창백해진 얼굴로 서로를 바라봤어요. 이미 모든 것이 공개된 상황에서 더 이상 숨길 것도 없었죠. 아버지. 도현이 아버지 사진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이제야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민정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15년 동안 가슴에 품고 있던 진실이 마침내 세상에 나온 거였죠. 녹음 테이프와 찢어진 계약서, 그리고 언론의 카메라가 포착한 모든 장면들이 실시간으로 전국에 방송되었습니다. 동아그룹 본사는 순식간에 기자들과 시민들로 가득 찼어요. 15년 만에 드러난 진실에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죠. 김영국과 정혜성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들이 공개된 상황에서 변명의 여지가 없었거든요. 우리는 단지, 김영국이 말을 더듬었지만 이미 모든 게 끝난 후였어요. 검찰에서는 즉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15년 전 윤철수 전 회장의 죽음과 관련된 모든 정황들이 재조명되기 시작했어요. 당시 급작스럽게 체결되었던 여러 계약들도 전면 재검토되었죠. 이사회 긴급회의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진실이 밝혀진 후 이사진들은 도현에게 사과했어요. 대표님, 저희가 잘못 판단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투명한 경영을 지지하겠습니다. 도현은 민정을 회의실 중앙으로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바로 우리 회사의 진짜 영웅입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가장 낮은 자리에 계셨지만 가장 큰 용기를 보여주셨죠. 민정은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어요. 저는 그냥 옳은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죠. 도현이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동아그룹은 모든 의사결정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직급에 상관없이 모든 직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회사가 되겠어요. 회사의 주가는 처음에는 혼란을 겪었지만 투명한 경영 의지가 알려지면서 오히려 상승세로 돌아섰어요. 투자자들과 소비자들이 도현의 용기 있는 결단을 높이 평가한 거죠. 민정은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청소부가 아니었습니다. 도현은 그녀를 감사실 특별 고문으로 임명했어요. 과거의 경험과 정의감을 바탕으로 회사의 투명성을 지켜주세요. 몇 개월 후 동아그룹은 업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기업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진실을 바탕으로 한 경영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증명한 거죠. 도현은 아버지의 사진 앞에 섰어요. 아버지, 이제 마음 편히 쉬세요. 아버지가 꿈꾸셨던 정직한 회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나온 목소리가 가장 큰 진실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용기 있는 한 사람의 행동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바꿀 수 있는지를 말이에요. 동아그룹의 새로운 시작, 그것은 바로 진실과 용기로부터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용기를 낸 강민정 씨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진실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윤도현 대표의 선택은 어떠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혹시 주변에서 부당한 일을 목격했다면 침묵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고 전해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우리 사회 곳곳에 숨겨진 진실과 그 속에서 빛나는 인간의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